걱정 따위 바람에 날려버려요. 바로 여기 통영에서.
비가 오거나 바람이 불고 이러면 피할 곳이 없고 햇살이 이렇게 뜨거운 날에는 그늘막이 없어서 휴게소가 건물은 지어졌지만 아직 좀 불편한데.
이해할 수 없는 부분이죠. 그 두 간이 서로의 어떤 그 모르겠습니다. 뭐 욕심 아닌 욕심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.
다 지어놓은 건물을 갖다가 이용도 못하고 하지도 않고 이렇게 있으면 어떻게 하겠나 해서 청년회에서 나서서 결국 제소를 하게 됐습니다.
고충 민원에 대한 조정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양기관이 서로 업무가 이제 분담이 확실히 되고 또 비용 부담 범위도 이제 조율이 됐기 때문에 오늘 이 조정회의를 시작으로 앞으로 양기관이 원활하게 주민들을 위한 그런 행정을 펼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너무 아름다운 섬입니다. 정착 후에 50여 년 동안 지심도의 발전을 위해서 많은 이해관계인들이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모두가 상생할 수 있는 이런 좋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국민권익위원회의 이런 조정, 중재활동, 앞으로도 국민권익위가 이러한 사회적 갈등을 해결하는 그런 중추기관으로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 주민들도 만족하고 여기에 대해서 후속 조치로 있어 가지고 잘 마무리가 되어서 우리 지심도가 앞으로 좀 더 발전된 섬으로 또 발전된 거제시가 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
갈수록 진동이나 소음이 자꾸 더 심해지니까.
아파치 헬기까지 들어온다 크니까래.
우리 장경면 주민들이 이제는 좀 더 나은 환경에서
큰일 났네.
야.
아유, 고생들 많으시오. 주민들이 무엇보다 신뢰할 수 있는 과정 절차가 중요합니다. 제가 오늘 현장을 보니까 그동안 이루 말할 수 없는 이런 고통을 감내하면서 그래도 대한민국의 안보를 담당하는 국군에 또 협조를 해야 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동안 살아오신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저도 마음이 굉장히 짠한 그런 느낌이 들었고요. 이 분들께도 어떻게든 힘이 되어드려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오늘 현장에 와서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
권익위에서 하는 일 진행하시는데 적극적으로 협조하면서 협의를 지속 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권익위원회 모든 것을 다 맡겼기 때문에 이제는 위원장만 바라보고 있는 것 한 가지입니다. 좋은 결과가 있기를 항상 우리는 학수고대하고 있습니다.
모두가 만족하는 결론을 내기는 쉽지는 않습니다만 그 과정의 소통을 통해서 좀 모두가 만족할 수 있는 그런 결론을 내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주민들의 의견과 마음을 잘 어루만져서 주민들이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조정안을 내는 것이 저희들의 목표다. 반부패와 청렴도를 높이는 것은 기관장의 의지뿐만 아니라 조직 구성원들 모두의 인식과 행동, 마음가짐, 시스템 이런 것이 모두 동시에 잘 어우러져야만이 청렴도를 높일 수 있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
공직자들의 힘은 무슨 권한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공정과 청렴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기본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협약 체결을 계기로 해서 저희가 더 심기일전해가지고 청렴지수도 올리고 깨끗하고 공정하고 투명한 지자체가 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단지 협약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우리 광주시 내부에 청렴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실질적인 대책을 권익위와 적극 협조해서 앞으로 마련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고, 또 시민들 권익 증진을 위한 이런 현재 있는 좋은 제도를 더 활성화해서 실질적으로 시민들의 권익을 증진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